안녕하세요. 구월 십구일 토요일 아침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욕심 없는 인생이 자신과 이웃을 살린다라는 제목과 주제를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기근이 어, 일어나자 대제국이었던 애굽도 점점점 어, 이 일을 감당하기 어렵게 됩니다. 아, 특별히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미리 대비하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이 애굽 전체가 무너질 만큼 지금 큰 위기를 겪게 되는데요. 아, 이 백성들은 아무리 아무리 식량을 모아놨어도 이제 이 계속되는 흉년 속에 가지고 있는 모든 식량이 다 소비되고 맙니다. 뭐 지금처럼 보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칠 년 동안 계속된 흉년을 견뎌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애굽의 백성들은 지금 요셉에게 와서 자신들을 살려달라고, 자신들에게 식량을 달라고 그 요청을 하게 되죠. 요셉은 이 기근이 전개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주 지혜로운 정책을 피는데요. 처음에는 백성이 갖고 있는 재물로 그들의 양식을 구입하게 합니다. 무상으로 양식을 주지 않고 돈을 주어 사게 함으로써 양식도 절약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양식, 비축한 양식을 조절해서 흥청망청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아, 방법을 쓴 거죠. 그리고 그걸 통하여 또 왕실의 재정도 든든하게 해서 왕권을 강화시키는 역할도 감당을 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요셉의 지혜로운 정책으로 말미암아 이 애굽의 백성들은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게 되었죠. 또한 요셉은 이 백성들이 먹고 살게 하는 그런 지혜를 가진 것뿐만 아니라 당시 소수의 권력자들과 다수의 노예와 같은 백성으로 구성된 애굽의 그런 정치적인 체제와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작업을 이 흉년 시기에 하게 되었습니다. 기근을 통해서 백성의 소유가 고갈된 것을 이용해서 더 가혹한 노예 상태로 전락될 수밖에 없었던 백성들이었지만, 그러나 이 요셉에게 식량을 공급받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애굽의 토지는 바로 왕의 소유가 되게 하고, 자유농민이던 애굽 사람들은 바로의 농업 노동자가 되게 합니다. 어떻게 보면 바로의 노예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백성도 살리고 비상시에 잘 대응할 수 있도록 애굽을 중앙 집권적인 강한 국가로 만드는 아주 적절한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만약에 이러한 정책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백성들은 부자들에게 자기의 땅을 맡기고 모든 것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고리대금을 쓸 수밖에 없는 형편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처럼 왕에게 자기의 땅을 맡기고 식량을 얻는 것은 오히려 장기적으로 볼 때 이 기근을 대처하는 방법이 되고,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노예가 되지 않는, 그리고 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그런 공평한 나라로 만드는 귀한 정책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소득의 내용을 보면 소득의 오분의 일은 세금으로 바치고 오분의 사는 자신들이 갖게 한다. 이 정책은 고대의 정책으로 볼 때 대단한 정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는 보통 소작농과 주인의 입장에서 볼 때 주인이 팔십 퍼센트를 갖고 소작농이 이십 퍼센트를 갖는 그런 곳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왕에게 토지가 바쳐짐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든 이 농사를 짓는 농민이 팔십 퍼센트를 갖게 되고 또 세금으로 이십 퍼센트를 바치게 되니까 오히려 기근 중에라도 생산량을 통해서 이 백성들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아, 방법을 얻게 된 거죠. 백성들은 바로에게 충성하고 또 자유민으로 살게 되고 지속적으로 안정된 세금이 나와서 이 나라 전체가 다 모든 백성들이 공평하고 평안하게 사는 나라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요셉의 지혜로운 통치 정책을 보면서 바로가 받은 축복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그 그들의 후손을 통해 열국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지금 요셉의 정책은 단순히 요셉 개인과 요셉 가정, 야곱의 가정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애굽 전체를 살리는 하나님 나라의 실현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권력, 하나님께 받은 은사, 하나님께 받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요셉은 그 모든 것들을 자신의 권력과 야망을 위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개인의 이익을 취하지도 않았고요. 자신이 섬겼던 왕이 잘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고, 백성들에게는 그리고 그 왕 밑에서 평안하게 살 수 있는 지혜로운 정책을 통해 자신의 지혜를 사용하고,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이 나라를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는 그런 귀한 일들을 이루어 나갔습니다. 오늘 요셉이 주는 교훈이 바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권력, 내가 가지고 있는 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혜, 이런 것들을 주님을 위해 사용하는 것.
그리고 주님이 주신 이 땅과 이 민족을 위해 사용하는 것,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공평함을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약속의 성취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성취이기도 한 것이죠. 비록 애굽은 완전한 하나님 나라는 아니었지만 요셉을 통하여 지금 일부분이라도 하나님의 정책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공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가진 은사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갈 것인가. 나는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를 통하여 주님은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이 땅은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될 것이다. 오늘 요셉의 욕심 없는 인생이 자신을 살리고 이웃을 살렸던 이 믿음, 이 은혜를 다시 한번 놓치지 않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바라보며 요셉처럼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들, 요셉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그러나 욕심은 부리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가 바로 그러한 요셉처럼 하나님의 욕심 없는 인생이 되어 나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 이 땅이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공의와 공평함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며, 이 땅의 위정자들이 바로 이러한 주님의 뜻을 마음에 담고 욕심 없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며 우리 묵상하는 시간 갖고 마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그러한 요셉의 정책이 움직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와 그리고 자신과 이웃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은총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바로 욕심 없는 인생이 되어 이 나라를 그러한 나라로 이끌어가는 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